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11월 5일 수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장 깜짝 놀라셨죠? 우리 삼성전자 주식을 한 주라도 보유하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자리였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삼성전자 30만 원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릴 텐데요. 삼성의 미래를 모르면은 여러분들 조정 왔을 때 무서워서 그냥 아무것도 못합니다. 삼성전자가 30만 원 갈 수밖에 없는 이유와 장기 추세를 아시면은요, 조정이 오면 잽싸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락장은 엄청난 기회였는데 놓치신 분들은 아깝지만 오늘 안 늦었습니다. 재방송 보시면 됩니다. 오늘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데 안 오른 종목, 제가 1500 종목 중에서 한 종목을 찾아놨어요. 오늘 그 종목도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오늘 방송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삼성전자는 이틀 동안 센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삼성전자가 반등이 어디서 나왔느냐? 96,700원에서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셨으면 오늘 잡아보실 수 있었겠는데요. 2021년도 10만 전자 간다고 했을 때 고점이 96,800원이에요. 이 자리는 반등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96,700원을 찍고 반등이 나왔는데요. 오늘 오전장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정확히 21선 맞고 일봉으로 반등이 나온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주도 섹터의 조정은 기회가 된다. 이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왔죠. 밑꼬리 달린 거 보이시죠? 오늘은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알려드릴 텐데요. 2000년도부터 시작한 25년간의 우상향 장기 추세는 살아있고요. 이 평행 채널이 지금 완성된 채로 25년간 흘러가고 있고요. 이제 이 5만 원은 두 번 다시 안 오는 자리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의 상황을 보시면은요, 이 평행선 중단 여기까지 조정을 오고 제가 반등이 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정확히 보시면 여기까지 오고 반등이 나온 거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이 분석을 이따가 자세히 해드릴 거예요. 여기 30만 원 자리까지 간다는 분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꼭 들으셔야 됩니다. 오늘 국내 증시 하락 이유는 뉴욕 증시 3대 지수가 오늘 엄청난 하락세로 새벽에 마감을 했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분위기가 안 좋았습니다. 기술주 중심으로 빠졌어요. 반도체의 대장 엔비디아도 오늘만 4% 이상 빠졌고요. 이틀 연속해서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도 이틀 동안 영향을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이 흘러갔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반도체 섹터를 좋아하시던 싫어하시던 2, 3년 동안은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을 했기 때문에요. 향후 2, 3년간 반도체 섹터는 불타오를 수밖에 없고요. 특히 삼성전자, 삼성그룹의 종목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은 재고 감소, 공급 축소, AI 수요 확대로 앞으로 2, 3년간은 끊임없이 먹거리가 있고요. AI 반도체는 2028년도 정점을 찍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 조정이 올 때마다 제가 좋은 자리에서 받아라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에 있고요. 이번 젠슨황 방문으로 우리는 26만 개의 GPU를 확보를 했고요. AI 세계 3대 강국을 희망할 수 있게 되었고요. 세계 최대 AI factory 구축을 본격화한다는 소식을 기업들이 전했는데요. 지금 많은 기업들이 하려고 하는 이 AI 팩토리가 무엇이냐? AI가 스스로 생각하고 제안하는 스마트 공장을 말하는 거예요. 이 AI가 반도체 생산 설계부터 공정 운영, 장비 품질 관리까지 전 과정에 적용이 되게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반도체 개발 양산 주기를 굉장히 단축시킬 수 있고 이것은 다른 중소기업 등 산업 생태계 전반으로 확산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이 AI factory 관련해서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두고 협력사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관련된 AI 협력사들도 동반 상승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반도체 장비 쪽에 삼성에게 납품하기로 되어 있는 원익 IPS가 있고요. 삼성전자가 지분을 35%나 갖고 있는 로봇 관련주 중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고요. 삼성이 지분을 가지고 있는 관련 부품주 중에 FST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음표를 해놓은 이 AI 소프트 부분도 필요하겠죠. AI factory를 구성하려면 이 AI 소프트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 나머지 종목들은 미친 듯이 올랐는데 이 종목 한 종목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데 기업 분석이 너무 좋은 이 종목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종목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거예요. 이 AI factory 시대를 맞아 삼성전자는 5만 원에서부터 10만 원을 넘는 100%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줬고 반도체 장비 쪽에 원익 IPS도 바닥에서부터 200%의 상승을 보여줬고요. 부품주인 FST도 바닥에서부터 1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고요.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이 번개 차트가 나오고 이 하단에서부터 100% 이상 상승했다는 거거든요. 삼성전자도 이 번개 차트가 나오고 바닥에서부터 100%가 상승했습니다. AI factory 관련해서 마지막을 장식할 AI 소프트 부분, 이 종목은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데 이 번개 차트 하단입니다. 그리고 월봉에 61선이 있고요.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바닥입니다. 기업 분석 너무 좋은데요. 제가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거 단기간에 100% 상승을 볼 수 있고요. 유일하게 볼 수 있는 삼성그룹이 묻은 마지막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AI 소프트웨어 이 종목을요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이제는 쓸어 담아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종목 찾기 어려울 뿐더러 이 바닥은요 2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바닥이고 월봉의 마지막 자리예요. 제가 이 종목명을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말씀 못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방송은 10,000명 이상의 주주님들이 시청할 때가 많기 때문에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그리고 갈 종목도 안 가고 매집이 깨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가뜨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있습니다. 제가 바닥에 제 번호를 심어놨습니다. 이거 너무 귀찮습니다. 사실 이거 문자를 보내드려야 된다는 것 자체가 엄청 귀찮지만은 이렇게라도 우리 주주님들을 도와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요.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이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종목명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받으시는 즉시 종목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단체 문자가 100명밖에 안 보내지기 때문에 100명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100명 이상이 되면 제가 보내드리고 싶어도 못 보내드려요. 제가 100명에 한해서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 급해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은 놓치지 마세요. 단기간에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은 이 종목밖에 없습니다. 기업 분석을 해드릴 텐데 너무 좋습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요. 기업 실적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 2025년도 1, 2분기 흑자, 2024년도 매출이 795억이고요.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입니다. 영업이익률이 10.83% 되고요. 실적 추이를 보시면요. 2021년도부터 폭풍적인 성장을 하는 그룹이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고요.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제가 웬만한 종목들은 기업 분석을요, 이렇게 엑셀로 다 저장을 해놓는데 이 기업은요, 제가 이렇게 가려놨죠. 시총이 5,300억 되는 회사고요. 아까 영업이익은 말씀드렸습니다. 부채 비율이 너무 좋아요. 15%밖에 안 돼요. 이거는 거의 부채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ROE가요 31.88%로 워렌 버핏이 좋아하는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장기 투자 종목을 결정할 때 이 ROE 15% 이상의 기업을 선택한다고 하죠. 거기에 이 AI 소프트웨어 관련주들을 보시면 적자인 기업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종목들 뭐 이스트 소프트도 있고요. 다양한 종목들 뭐 로보로보도 있고 여러 종목들 보시면은 다 적자예요. 근데 영업이익도 너무 좋고, 그리고 네이버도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개잖아요. 노란색 표시 3개 이상이면 제가 좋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두는데 이 기업은 노란 표시가 4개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아시겠죠? 이 종목이 이렇게 바닥인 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2, 3년 동안 이 종목은 끌고 갈 수 있고 장기적으로도 볼 수 있고 단기적으로도 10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삼성그룹이 묻은 종목 찾기 어렵습니다. 지금 삼성그룹이 묻은 종목은 웬만하면 다 갔잖아요. 지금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너무 올랐고, 아까 말씀드린 부품주 FST도 너무 올랐고, 뭐 조정이 오면 볼 수 있겠으나 원익 IPS 진짜 미친 듯이 상승했고 이걸 어떻게 잡습니까? 맞죠? 이미 다 올랐어. 바닥에서 잡아야 수익률이 좋은 거예요. 위에서 잡아봐야 먹거리가 얼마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유일하게 잡아볼 수 있는 AI 소프트웨어 관련주, 앞으로 미래를 열 AI 팩토리 관련주, 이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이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숨차다. 6504에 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만선의 꿈을 향해서 우리 주주님들 제 배에 태워서 한번 이 종목 가지고 한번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없어요. 빨리 이제 바닥일 때 보셔야 수익률이 좋으니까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보내드리면 이 종목명 확인하시고 한번 각자가 알아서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 드릴게요. 우리 주주님들이 이 삼성전자 장기 추세 로그 차트 분석을 잘 모르시는 주주님들이 참 많이 계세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2000년도부터 시작된 이 우상향 상승 채널이요, 이어져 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한 번도 이 채널이 생긴 이후에 여러분들 빠진 적이 없어요. 이 채널 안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상승 채널 이 상단부 보면은 계속 이 위를 터치하죠. 그래서 이 몇 번의 터치로 이 상단부가 생겼고요. 이 하단부는요. 이때 점이 두 개죠. 자, 2025년도 5만 원을 찍었을 때 삼성전자 이때 5만 원을 찍고 이 점 3개로 이 채널 하단이 완성됐어요. 그래서 이 평행 채널이 완벽하게 완성이 됐다. 지금 현재 상황은요. 자, 키워보겠습니다. 이 상승 채널 중단에 와 있고요. 오늘 여기 지지하면은 여기 계속 지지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의 이 중단인 거예요. 이 전에도 보면 이 추세 중단을 뛰어넘었을 때 여기를 지지하고 계속 이 상승 채널 상단부를 맞으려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하단부를 찍고 그 다음에 지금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삼성 호재, 앞으로 대한민국 호재가 있죠. 코스피 호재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추세를 믿고 이 5만 원은 안 깨집니다. 이게 깨지려면요, 지구가 망하거나 삼성이 망해야 돼요. 그러지 않은 이상 이전과는 달라요. 10만 전자 간다 그랬다가 5만 원까지 빠지는 이런 상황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호재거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 이 바닥 안 오고 이 바닥에서부터 25년간 우상향 할 겁니다. 이 채널을 계속 따라서 움직일 거예요. 한 번도 25년간 이 안을 벗어나 본 적이 없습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 삼성전자의 호재가 너무나 많잖아요. 우리 삼성전자는요, 엔비디아의 HBM3 12단 제품 납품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HBM4 공급을 위한 인증 작업 진행 중이고 내년부터 이제 공급할 예정이고, 네, 엔비디아의 초소형 AI 슈퍼컴에 삼성전자 메모리 탑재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지금 공급을 하기 시작하는 상황 아닙니까? 그럼 실적이 언제 나오겠어요? 2, 3년 안에 최고치를 찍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2, 3년 2028년도에 정점을 찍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아직도 저점이고 그다음에 장기 추세 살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정 왔을 때 좋은 자리에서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미래를 믿고 그다음에 앞으로의 AI factory 세상 아니겠습니까? 그걸 믿고 우리는 앞으로의 미래를 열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고 AI factory 마지막 축을 담당할 수 있는 AI 소프트 관련주 제가 소개시켜 드린 거를 보시라는 얘기예요. 저도 얼마나 귀찮습니까? 이거 문자 주신 분들 보내드려야 되는 게 여러분도 살짝 귀찮지만 저도 귀찮아요. <laughs> 6504-5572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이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삼성의 미래는 밝습니다. 관련된 종목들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꼭 이 종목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방송 즐겁게 보셨나요? 우리 삼성의 미래, 제가 알려드린 이 종목의 미래, 이 고래선장과 함께 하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